안녕하십니까? 스스로 경험하고 창의적인 놀이와 외국어 교육의 중심지인 울산 왓앤와이와 빌트스쿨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소개해줄 책은요. 우리 친구들이 공항이나 병원에 가면 어, X선 사진 촬영을 하는데요. 그 X선 사진 촬영을 할 때 어, 라듐이라는 물질이 필요했대요. 그 물질을 어, 발견한 사람이 마리 퀴리였는데요. 그 마리 퀴리는요, 라듐을 발견해서 전 세계 사람들의 병도 고쳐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성 최초로 노벨상을 받기도 했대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마리 퀴리의 과학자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 퀴리, 이사벨 찬세스 베가라가 글을 적었고요. 프라우 이사가 그림을 그렸대요. 자, 여기는 우리는 저마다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과 어떠한 희생을 치르더라도 해내야 하는 목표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리 퀴리. 마리는 폴란드의 수도 바르샤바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마리는 예쁜 공주님이 아닌 세상을 이롭게 하는 과학자가 되고 싶었어요. 마리는 호기심이 많고 관찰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공부도 잘해 학교에서 일 등에게 주는 금메달을 받기도 했고, 마리는 금메달을 보물처럼 여기며 서랍 속에 고이 간직했습니다. 마리는 대학에서 공부를 계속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에 있는 대학들은 여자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마리는 집을 떠나 프랑스 파리에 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마리는 파리의 소르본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낯선 프랑스어로 어려운 수학과 과학 수업을 들어야 했지만 힘들지 않았습니다. 훌륭한 학자들의 강의를 듣는 게 즐거웠거든요. 마리는 대학에서 피에르 퀴리를 만났습니다. 피에르도 마리처럼 과학을 공부했습니다. 과학으로 사람들을 이롭게 할 수 있다고도 생각했고 둘은 생각도 마음도 잘 맞았습니다. 마리와 피에르는 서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둘은 가족과 친한 친구들을 초대하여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마리는 남편 피에르의 성을 따랐고 프랑스 사람이 되었습니다.
마리와 피에르는 밤낮으로 연구에 힘썼습니다. 특히 둘은 우라늄의 성질을 연구하고 실험했습니다. 드디어 마리와 피에르는 우라늄보다 훨씬 강한 빛을 내는 방사성 물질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마리는 이 물질을 폴로늄이라 이름을 지었고 몇 달 뒤 또 다른 방사성 물질인 라듐도 발견했습니다. 이들의 발견으로 방사성 물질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마리와 피에르는 훌륭한 과학자에게 주는 상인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여성이 노벨상을 받은 건 처음이었습니다. 마리는 자기들이 발견한 물질이 이롭게 쓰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피에르가 마차에 치이는 끔찍한 사고를 당했습니다. 마리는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피에르의 빈자리는 너무나도 크게 느껴졌고 피에르는 남편이자 좋은 친구이고 함께 연구하는 동료였기 때문입니다. 마리는 슬픔을 털고 일어나 예전처럼 열심히 연구했습니다. 피에르를 대신하여 학생들에게 물리학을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계속 연구해야 한다던 피에르의 말을 떠올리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마리는 또다시 노벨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전쟁터에서 다쳤습니다. 마리는 몸속을 찍을 수 있는 엑스선 사진 촬영기를 차에 싣고 전쟁터로 갔습니다. 엑스선 사진 촬영기로 다친 부위를 발견하여 많은 사람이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답니다. 전쟁이 끝난 뒤에도 마리는 퀴리 연구소에서 방사성 물질을 연구하는 데 힘썼습니다. 라듐이 병을 치료하는 데 쓸모가 있다는 것을 알고는 많은 사람이 라듐을 자유롭게 연구하도록 했지요. 여자아이들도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마리는 살아가면서 두려워할 것보다는 배울 게 많다고 가르쳤습니다. 또한 사람들을 도울 방법을 생각해야 한다고 말했지요. 마리 자신이 늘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마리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과학을 이롭게 쓰라고 부탁했습니다. 마리의 가르침은 많은 과학자의 가슴에 남았습니다. 마리는 과학자들에게도 존경받는 훌륭한 과학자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마리퀴리 이야기 잘 들었나요? 세상, 어, 과학으로 세상을 이롭게 한 마리퀴리의 이야기였는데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과학자가 꿈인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마리퀴리처럼 아주 어렸을 적부터 호기심을 갖고 어, 주변 사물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태도를 잘 기른다면요. 이렇게 훌륭한 어, 과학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꿈꾸는 어린이가 되세요. 안녕.